십구억 칠천, 십구억 칠천오백, 십구억 구천오백, 이십억.
저 이십억은 장부에서 빼돌린 돈의 일부일까? 아님 화영이의 돈일까? 궁금하다. 어디서 생긴 돈이지?
오인주 씨, 이 구두들 봤어? 좋았어? 갖고 싶었어? 발 사이즈가 이백삼십에서 삼십오 중간쯤. 발 모양이 매끄럽고 발목이 가늘어서 스틸레토가 어울리겠어. 발 뒤꿈치가 보이는 뭐 이런 어떨까? 적당한 걸로 내가 하나 보내주지.
구두를 페티시즘과 빈부의 상징으로 그린 거 너무 좋아. 신이사의 타입은 싸구려 구두 신는 여자들 이라는 대사의 정체 모를 공포에 휩싸였다. 싸구려 구두를 신는 여자가 타입인 남자 백 퍼센트 위험하잖아. 싸구려 구두에 대해
무게중심이 안 맞아서 조금만 걸어도 발이 아플 거야.
라고 말하는 구두의 구조를 잘 아는 구두 수성공 아들 이사 오정세. 구두로 자기 프라이드를 지키고 사람을 거르기도 한다.
걸으면서도 불안해. 도무지 신발을 믿을 수가 없으니까.
라는 대사 안에 담겨있는 또 다른 의미가 느껴졌다. 각본 최고.
월요일부터 금요일 새벽부터 저녁 일곱 시까지 언니는 맨날 똑같은 옷을 입는 진화영 팀장이었어요. 그렇지만 저녁에 요가를 끝내고 밤에 영화와 컴퓨터 학원에 갈 때, 주말에 파인 다이닝에 가고 쇼핑을 할 때, 그리고 싱가포르에서 언니는 내가 모르는 다른 사람이었어요.
세상 그 어떤 것도 돈보다 신성하지 않다. 화영 선배의 진짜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이 화에서 가장 좋아하는 이십 초.
어때? 회사에는 인주 씨 같이 발이 이쁘고 헌신적인 인재가 필요한데, 응? 저 난초 언제부터 있었어?
원래 있었던 것 같은데요. 왜요?
신이사가 화영이 방에 파란 난초가 있다는 걸 알았을 때 분명히 동요하면서 나갔는데 신이사는 파란 난초가 있으면 죽음과 관련된다는 걸 알고 있었던 걸까? 사고 현장에 떨어져 있던 꽃을 주워오다니 제정신이야? 저렇게 알기 쉽게 놔둔 의미가 뭘까? 곳곳에 파란 난초가 있어서 무섭다.
지금 내가 너한테 느끼는 감정을 말해봐.
염려, 내가 미친 건가 걱정하고 있구나?
또?
편안함, 너 나랑 있으면 십 년 된 티셔츠 입고 누워서 티비 보는 거 같지?
또?
나한테 화났어? 아니면 열이 있나?
남의 감정에 쉽게 전염된다고? 진짠 줄 알아?
인경이랑 종호가 원작에서는 조랑 로리인가? 로리는 조를 계속 좋아했지만 조는 둔감해서 그 호의를 전혀 눈치채지 못한다. 원작대로라면 둘은 붙을 일 없을 것 같다. 똑똑하고 공감 능력 좋은 인경이도 이런 류에는 둔하구나.
네 그림 진짜 좋아. 뭔가 옛날 이야기 듣는 것 같아.
반다이크풍으로 그려본 거야. 유서 깊은 귀족 가문의 혈통을 묘사해보고 싶어서.
내가 귀족적이야?
니네 엄마 아빠가 귀족이니까.
고등학생 부문 대상입니다. 수상은 세란예고 이 학년 박효린 자화상.
누가 적이고 누가 아군인지 전혀 모르겠다. 인해가 그린 그림을 가로채 상을 탄 아이의 아빠가 엄기준? 점점 더 재밌어진다. 그림을 빼앗긴 인해의 씬, 연필 소리만 들리는 거 공포감 쩐다.
네, 이사님.
검사님, 제가 지금 가고 있는데 밥을 못 먹어서요. 혹시 쌀국수 하나 먼저 먹고 시작할 수 있을까요? 뭐야? 뭐야? 누군가 저 위에 있다는 거.
위에 있는 사람이 박재상이라면 세 자매 모두 그 일가와 얽히는 게 되겠네. 오정세의
쌀국수 하나 먼저 먹고 시작할 수 있을까요?
라는 말 신경 쓰인다. 굳이 싱가포르이 아닌 베트남 요리를 꺼낸 의미가 뭘까? 죽음을 암시하는 파란 난초가 비춰진 직후 무음이 되는 순간 소름 돋았어.